행복이 샘솟는 책, 에너지가 넘치는 책을 만들고 있는 도서출판 행복에너지 대표이사 권선복입니다.
2021년 5월 14일 오후 1시 최윤기 회장님 안내로 지리산 구례 전 연곡사에 와 있습니다. 연곡사 천왕문 앞에서 행복이 샘솟는 책, 에너지가 넘치는 책을 만들고 있는 도서출판 행복에너지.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든다. 한 권의 책이 한 사람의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. 2021년 신축년 100만 부 팔리는 베스트셀러 만들어 내겠습니다. 우라차차차! 2021년 신축년 5월 13일 아침 6시, 지금은 장성 축령산 편백나무 숲에 와 있습니다. 아라차차차! 행복이 샘솟는 책, 에너지가 넘치는 책을 만들고 있는 도서출판 행복에너지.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든다. 100만 부 베스트셀러 만들어 내겠습니다.
파이팅!
아라차차차!
아이.
2021년 5월 13일 목요일 아침 6시 장성에 있는 축령산 편백나무 치유의 숲에 와 있습니다. 행복이 샘솟는 책, 에너지가 넘치는 책을 만들고 있는 도서출판 행복에너지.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든다. 100만 부 베스트셀러 반드시 만들어 내겠습니다. 아라차차차! 화이팅! 장성 편백 치유의 숲에 와 있습니다. 5월 13일 목요일 아침 6시 반 못돼 가고 있습니다. 장성 편백나무 치유의 숲에서 행복이 샘솟는 책, 에너지가 넘치는 책을 한 구절 읽으면 마음이 치유되고 정신이 치유됩니다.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드는 도서출판 행복에너지. 신축년 반드시 100만 부 팔리는 책 만들어 내겠습니다. 아라차차차! 야!
장성 편백나무 숲 계곡에 있는 졸졸졸 콸콸콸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. 시원하고 상쾌합니다. 아, 물이 깨끗하군요. 장성 축령산 편백나무 숲에 있는 계곡입니다. 아, 산새소리 지저귀고 계곡물은 콸콸콸 하는 일 술술술 잘 풀리길 기원드리면서 2021년 5월 13일 목요일 아침 6시 15분 아침을 즐기고 있습니다. 행복이 샘솟는 책, 에너지가 넘치는 책을 만들고 있는 도서출판 행복에너지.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든다. 100만 부 베스트셀러 반드시 만들어 내겠습니다. 도서출판 행복에너지 화이팅! 행복이 샘솟는 책, 에너지가 넘치는 책을 만들고 있는 도서출판 행복에너지 대표이사 권선복입니다. 5월 14일 오후 10시 30분경 최윤기 회장님 안내로 화엄사 말사 서성암에 와 있습니다. 아, 이 자리에 보니까 지리산이 앞에 확 보이고 구례 시내가 전체가 다 보입니다. 이 자리에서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든다. 한 사람의 운명이 한 권의 책이 바꿀 수 있다라는 신념으로 100만 부 팔리는 베스트셀러 만들어 내겠습니다. 우라차차차!
차차!
에너지!
예! 아유.
남과 같이 해서는 잘 될 수 없다는 신념으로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한 권의 책이 한 사람의 운명을 바꿀 수 있고 한 사람 한 사람 운명이 모여서 한 나라의 국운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이 만든다는 신념으로 베스트셀러를 만들어 내겠습니다.